안녕하세요. 오늘은 목마가렛 가지치기, 분갈이, 분식과 단추국화 수형정리와 삽목을 영상에 담아봤어요. 목마가렛 꽃을 한 달 이상 보다가 이제는 시들고 있어요. 시든 꽃은 꽃줄기 끝을 잘라주어 줄기로 인해 지저분해지는 걸 정리해줍니다. 저는 공간이 너무 부족한 관계로 키를 낮춰주려고 해요. 가지를 전체적으로 잘라주고 분갈이를 해주고 분식을 해줄 거예요. 목마가렛은 국화과로 생명력이 강하고 영양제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햇빛도 참 좋아해요. 작년에 삽목해서 자란 목마가렛들이 완전 대품으로 자랐어요. 밭흙과 산토, 펄라이트, 우암도예 흙, 우분, 병해뚝, 계피가루 등으로 믹스해서 심었었는데 뿌리가 얼마나 튼튼한지 이번에도 사용하고 남아있던 재료들을 섞어서 쓰려고 합니다. 예전에 좋다는 흙들을 사서 사용하다 보니 남아있는 것들이 많네요. 이런 흙들을 배합하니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자라는 흙이 되더라고요. 베란다에서도 땅심을 느끼게 해주네요. 산도나 그런 건 잘 모르지만 제가 아는 배합은 밭흙 오, 상토 오, 우분 일, 우암도예 삼, 펄라이트 이, 병해뚝 한 스푼, 계피가루 반 스푼 정도로 섞어서 했어요. 분갈이용 배양토가 아닌 상토로 여름을 나시겠다는 님들은 밭흙과 펄라이트를 조금 섞어서 분갈이 해보세요. 제가 해보니 효과가 좋더라고요. 배수를 위해 가지고 있는 펄라이트 대립을 밑에 깔고 만들어 놓은 배합토로 심어줍니다.
뿌리가 너무 길다면 뿌리를 돌돌 말듯이 해서 정리해 심어주고요. 나누어 심어준 목마가렛은 물을 흠뻑 주어 물이 아래로 흘러나오도록 줍니다. 그러면 흙이 정리가 되고 고정이 됩니다. 흐린 날 분갈이를 해주니 시들지 않고 몸살이 덜하네요. 이렇게 목마가렛을 공간에 맞게 정리와 분갈이를 해주었어요. 다음은 단추국화 가지치기와 삽목 영상입니다. 국화는 가을에 꽃을 실컷 보고 가지를 쳐서 그늘에 방치하다시피 해왔었어요. 죽지 않을 만큼 물만 주면 써요. 물이 너무 고팠는지 시들시들하네요. 가지를 치고 삽수는 물에 담가 물올림을 해줘야겠어요. 흙을 턴 국화도 물에 담고 싱싱하게 만들어줘야겠어요. 전 뿌리가 튼실해 이렇게 막 하는데 뿌리가 약하다면 흙을 삼분의 일은 남기고 분갈이를 해주세요. 그래야 몸살이 덜해요. 물올림을 한 국화 삽목이는 쭉쭉 물을 먹고 싱싱해졌어요. 오늘도 삽수는 삽목 전용토에 심어줄 거예요. 전용토에 삽수를 꽂고 물을 주면 끝이에요. 잎이 얇아서 흰 비닐봉투에 넣어 공기가 통하게 하고 반그늘에 둘 거예요. 이렇게 이 주 이상 지나면 건강한 뿌리를 내어줄 거예요. 그때 옮겨 심어주고 자라면 가지를 오월과 칠월에 두 번 정도 쳐주고 그 후에 숨짓기를 열심히 해주면 다글다글 예쁜 가을 국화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가지를 잘라주지 않으면 노지에선 바람과 비에 쓰러질 수도 있고 너무 지저분해지며 나지막한 예쁜 수형을 볼 수가 없을 거예요. 노지에선 유박이나 무분을 주면 좋아요. 실내에선 완효성 비료를 주어 꽃이 피는데 도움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이 겹 페추니아 삽목이는 얼마 전에 단추국화 삽목한 것처럼 해놨던 거예요. 이젠 옮겨줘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